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비로소 한반도의 총성이 멈췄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정지와 평화적 해결을 위한 정전협정이 체결되었는데요. 그로부터 오랜 세월이 흘러 올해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 칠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정전 이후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의 역사적 순간들을 되돌아보며 전쟁이 없는 평화로운 미래를 실현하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육이오 정전 칠십 주년 특별기획, 드라마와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제주에서 촬영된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년을 기억하는 시간, 평화의 여정을 함께할 분을 모셨어요. 영화 칼럼니스트 사회학 박사 이정원 씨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함께 떠나보실까요?
네, 올해 육이오 정전 칠십 주년을 맞아서 나우제주에서 마련한 특별기획입니다. 드라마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오늘도 우리 사회학 박사 이정원 영화 칼럼니스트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정원입니다.
아, 저희가 지난주에 저희가 제 휴가로 못 뵀어요.
네, 못 뵀어요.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아, 아팠어요.
헉, 어디가 아프셨어요?
말, 수요일 날 아니, 입이 아파가지고요.
<laughs> 아,
말을 해야 되는데, <laughs>
말을 못해서, 어, 어떡해요.
네, 매주 수요일마다 이 털어내야 돼, 털어내야 되는데, 못 털어서요.
어머, 어떡해요.
네.
오늘도 마구마구, 네.
예, 이 주치를 모아왔습니다.
<laughs> 전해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또 드라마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벌써 열 번째 시간이고요.
네, 네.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JIBS 스페셜 라이브 또 엔터테인먼트에 오시면 또 혹시 오늘 방송을 못 보신 분들 걱정 마시고 다시 보기 가능하고요. 어, 지금까지의 그런, 네, 아홉 개의 영화 이야기 또 제주의 곳곳에 그 평화 기행을 같이 떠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챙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열 번째 시간, 오늘은 어떤 작품을 만나볼까요?
일단 오늘은 제주시로 평화 기행, 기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아, 제주시로. 네.
제주시가 넓은데요.
네.
그중에도 제주항, 동문로터리, 칠성로, 전농로 등이 있는 아주 친숙한 공간이죠.
음, 원도심.
원도심으로 떠나는데 그래서 어, 뭐 한국전쟁 역사 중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아마 메인 무대가 된 곳이 제주시 원도심인데요.
네. 음, 네네.
이 평화기행을 영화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 라고 하는 우리 한국 영화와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어, 네네. 그렇군요. 오늘은 제주시 원도심으로 평화기행을 떠나는데요.
네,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란 영화 조금 생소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좀 그랬거든요.
네,
근데 주연 배우만 보면 어 진짜 다들 어 호화 캐스팅이었어요.
맞습니다.
배우 공효진 씨, 신민아 씨가 주연한 영화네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요.
네.
그, 이 영화가 기대만큼 흥행이 안 돼서 좀 아쉬운 영화로 꼽히는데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이 영화를 보신 분들 중에서는 지금도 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네. 어.
그래서 아까 소개해 주신 것처럼 지금도 너무나 큰 스타지만 그 당시에도 스타였던 공효진, 신민아 씨가 주연을 맡아서 화제가 됐고요.
음. 네. 네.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인데 아쉬운 건 이제 너무 뭐랄까요, 시대를 좀 잘못 만나 너무 일찍 아마 지금 개봉했다면 아마 또 많은 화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아, 일찍 개봉했어요? 그래요.
그래서 오늘 기회로 영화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예, 이 영화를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네네. 음. 제목부터가 딱 끌리네요, 지금. 네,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이 영화.
네,
그리고 여주인공이 이제 두 명이 주인공인 것 같은데, 공효진 씨, 신민아 씨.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이 영화에 대해서 그럼 조금 더 먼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이천구 년 개봉을 했고요. 그 연출은 부지영 감독이 했는데요.
네.
이분이 제주도 출신이세요.
아, 제주 출신 감독이군요.
예, S여고를 나오셨죠.
<laughs> S여고, 신성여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 예, 그래서 그 실제로 영화 줄거리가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실제 성장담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아, 네.
그 공효진, 신민아 씨가 자매로 출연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 성우로 유명하신 분이에요.
자매였군요.
김상현 씨. 약간 목소리가 조금 허스키한,
아. 맞아요. 아, 김상현 씨는 저희 나우제주하고도 인연이 있죠.
예,
지난해에 저희가 또, 어, 시청각, 네, 주목장애인 관련해서 이야기 나누면서, 어, 저희 그 오프닝을 올해는 우리 이현애 씨가, 성우 이현애 씨가 해주시지만, 지난해 우리 오프닝을 김상현 씨가, 어, 목소리 들으시면 다 아시고, 네, 성우뿐만 아니라 이렇게 또 배우까지, 어, 활약하셨던, 네.
맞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이 저음, 저음으로 이렇게 막 하시는 이런 느낌으로, 예, 맞습니다. 저음으로 가신 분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김상현 씨가 자매, 이가 공효진 신민아 씨의 이모로 출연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이모로 출연하셨군요.
네, 그래서 그 공효진 씨가 연기한 명주라는 여성이 있는데 이 아이 한 명을 키우는 미혼모로 미혼모예요.
음.
그래서 시장에서 생선 가게를 하고 있는데 또 이제 신민아 씨가 연기한 명은이라는 여성은 인물은 고향 제주를 떠나서 서울 대기업에서 어, 지내고 있습니다.
아, 음, 음,
그런 중에 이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라는 소식을 듣고요. 이 자매가 오랜만에 만나는데 이 자매가 이 성격, 뭐 취향, 가치관, 살아온 삶이 다 달라서요.
아, 네.
좀 이제 그 어떤 친숙함은 없죠.
음,
사사건건 갈등을 빚는. 그래서 거리를 두고 살 수밖에 없는.
찐 자매군요. 자매 모습.
예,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 배경에는 어머니는 같은데 아버지가 다른 그런 배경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그 어머니의 장례식이 끝나고 이제 명은이가 그 자신을 버린 아버지를 찾아가서 이제 따져 따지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명주가 아버지 얼굴 알고 있으니까 이제 같이 가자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제 자매는 어, 아버지를 찾기 위한 여행길에 오르게 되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전라도로 갑니다.
아, 아, 네, 전라도로.
전라도로 가면서 이제 서서히 아버지의 비밀이 드러나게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아버지가 다른 이제 자매, 네, 명주와 명은이, 네, 그래서 이렇게 사사건건 좀 취향도 다르고, 뭐 성격도 다르고, 외모도 다르고, 하지만, 네, 함께 하면서 뭔가 또 둘만의 그런 것들을 좀 찾아가는 가족애를 느끼는 뭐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은데, 뭔가 반전이 있다고 하니까 더 궁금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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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 이 영화의 가장 큰 핵심은 이게 마지막에 드러난 반전이에요.
반전.
혹은 그 혹자는 식스, 식스센스 이후에 최고의 반전, 실제로 영화를 보면 너무나 깜짝 조금 이제 충격적인 반전이 그렇죠.
진짜요? 그래요? 지금 입이 간질간질 하시겠어요.
등장하는데, 그래서 이, 어, 아버지를 찾으러 가는 여행길에서 이제, 어, 그 아버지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에 이제 엄청난 반전이 등장을 하는데, 그래서 이, 그러니까 이 반전이 이 영화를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 의식인데요.
네. 음, 진짜 궁금하네요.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이 반전 때문에 이 영화가 조금 흥행에 실패한 요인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금 개봉했다면 아마 엄청난 좀 화제를 몰지 않았을까 그런 많은 평가들이 있죠.
음, 다시 보고 싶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부지영 감독이서 그 영화에서 과연 가족이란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 그 답이 이제 영화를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다시 영화를 보면 많은 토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죠.
아, 방송을 들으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우리 제주 출신의 감독, 부지영 감독의 영화.
네,
그래요. 식스센스 영화 이후에 최고의 반전이라고 하는 <laughs> 이 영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한번 찾아보시고 같이 보신 분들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요. 조금 아직 이 영화 제목 들으면서 어, 이 제주에서 이런 영화가 촬영을 했었어 하실 것 같은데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
네,
이천구 년 개목 작품인데 그만큼 이제 이 제주에서 대부분 장면은 이제 촬영을 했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아무래도 제주 출신 감독이다 보니까 제주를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어디가 좋고 어디에서 찍어야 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그 정말 어, 좀 숨겨진 장소, 그러니까 제주 사람만이 알고 있는 정서가 있는 그런 아주 그 읍면 지역 곳곳에 아주 좋은 장소들을 잘 골라가지고요.
음. 음. 네네.
영화를 찍었고요.
네.
그리고 그 제주어도 좀 담아내긴 했습니다. 그 엄마 역의 배우분이 실제로 이제 부지영 감독을 이제 직접 같이 대사 연습을 하면서 제주어를 썼고요.
음. 아. 네, 네.
예, 그래서 그 명주 명은의 집은 이제 하귀리 소재 아주 한 주택에서 촬영이 됐고요.
오.
그리고 뭐 동물로터리나 뭐 제주항이나 뭐 세화오일장, 양지공원 같은 정말 우리가 잘 친숙한 그런 생활 공간에서 촬영이 됐습니다.
음. 네네. <laughs> 우리 제주도민은 더 보면 반갑겠어요.
예, 아, 너무 반가워요.
지금 보면 또 느낌 다를 것 같아요.
너무 반가워요. 예, 진짜로. 그래서 네,
어, 가족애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하니까 오늘 또 여러분께 영화 이 소개해드렸잖아요. 더불어 이제 같이 평화기행도 떠나볼 거니까요.
네,
그 곳곳에 숨겨진 또 제주 평화적인 이미지까지 오늘 방송 듣고 다시 보시면 느낌 새로울 것 같고요.
네, 네, 네.
자, 개봉한 지가 십사 년이 넘은 영화여서 지금은 볼 수 없는 또 제주 모습도 나올 것 같네요.
맞아요. 그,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많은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고 또 투자도 되고 또 이제 구조가 바뀌다 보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가 이제 봐왔던 제주의 과거의 모습들 정말 반가운 그 풍경들이 영화를 통해서 나와요.
그때만 해도. 네, 네. 어, 나와요?
그래서 그 특히 해안도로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카페나 뭐 레스토랑이 엄청 많잖아요.
어,
횟집도 그렇고.
네네.
근데 그 이제 그 영화에서는 거의 이제 간간이 딱 한 군데만 정말 옛날 해안도로가 나와서 경관을 가리지 않는 좀 온전한 바다를 볼 수 있는 그런 해안도로가 또 등장을 하고요.
아, 십사 년 전. 음, 오, 네네.
그리고 동문시장도 이제 그런 예, 마찬가지 모습이고 그리고 특히 이제 이때가 이제 스마트폰 시대가 아니잖아요.
음, 네.
핸드폰을 쓰던 시대여서 그 이제 자매가 배를 타고 갑니다.
아, <laughs> 네네.
전라도까지.
네네.
배 안에서 참 재밌었던 게 아무도 스마트폰 보는 사람이 없어요.
네.
다 서로가 앉아서 이제 얼굴 보면서 이야기 나누는 게 너무 정겨운 거예요.
아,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맞아요. 지금은 다 스마트폰 다 보고 있죠.
다 고개 숙여가지고 스마트폰 보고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는 예,
그때는, 맞아요. 전화나 토- 문자 아니고서는 다 이렇게 전화기 보진 않죠.
예. 그래서 영화에서는 서로가 이게 대화 나누는 모습들이 너무 정겹고, 그리고 재밌었던 게 그 배 안에서 돈가스도 먹고, 경양식도 먹고, 김치찌개도 먹고요.
아, 음, 그래요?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그 이제 정말 찻잔에 먹는 블랙커피를
그걸 보면서도 정겨우셨군요.
먹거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맥주도 마시고, 이런 장면들이, 아, 저런 시절이 있었지라는 느낌이 있었죠.
아, 아, 그리고 저는 아직 제주에서 그 배를 타고 부산을 간다든지 이렇게 배 타고는 안 왔다 갔다 해봤거든요.
음, 그러셨구나. 네, 네.
배 타면 진짜 그 안에서 그렇게 뭐 김치찌개 이런 걸 먹었었어요?
그렇죠.
그 당시에?
그럼요. 예.
지금은 없어요?
배 안에 레스토랑 같은 게 이렇게 있었으니까 이게 직접 서빙해서 오셔서 이제 먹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그게 사라졌고요.
메뉴가? 아, 진짜요?
지금은 이제 뭐 진도나 해남 목포로 갈 수 있는 배가 대표적인 이제 배인데요.
네. 네네.
이제 그 안에서는 지금 이제 다 사라지고 거의 카페 하나만 남아있어요.
음.
사실상 빵집 정도, 예, 매점 정도만 남아있죠.
아, 그래요. 식사는 어, 못하는군요.
식사는 못 하고요. 예,
와, 어, 진짜 무슨, 무슨 여기 안에서 먹으면 유람선 탄 것 같은 카페를 <laughs> 해외 떠나는 크루즈 같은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김치찌개도 먹고, 그죠? 돈가스도 먹고 했던 그런 모습들을 예전에 있었던 그 모습 그대로 이 영화 속에 남겨 있으니까 우리 또 향수가 있는 제주도민들은 또 보시면 더 또 재미가 있겠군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러면 이 영화 속에 어, 우리가 또 어떤 이야기를 오늘 나눌지 궁금한데 우선 영화에서 자매가 여행을 떠나기 위해 타는 배가 제주항이니까 제주항을 떠나는데 이 제주항이 한국 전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요. 아무래도 제주에 들어오려고 하는 뭐 군인들, 뭐 물자들, 피난민들이 뭐 제주항을 통해서 들어오고 나가고 했으니까요.
네. 네.
그래서 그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기준 제주로 건너온 피난민의 숫자가 당시 제주도 인구의 절반 넘는 십오만 명에 달했다고 하지요.
네, 네. 아, <gasps> 그랬군요. 네.
그래서 그 실제로도 그 지금은 뭐 제주항 근처에 있죠. 그 사삼 역사관으로 바뀌어 있는 과거 주전공장 자리에가 육군 제오 훈련소가 설치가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제주항 주변으로 동문로터리, 뭐 칠성로, 중앙로, 이제 제주의 원도심이 그 전쟁 영향을 받은 아주 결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어, 전쟁 유적 역사의 장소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아무래도 정전 칠십 주년을 얘기하면서 이 한국전쟁 이야기를 할 때 원도심을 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그러면서 평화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할 수 있고, 그때 이제 피난 오셨던 예술인들이 우리 칠성로 곳곳에서 또 예술 활동을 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동백다방이 유명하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오, 또 그 분위기가 쭉 이어져 왔었고요. 지금 전쟁 당시에 또 전농로에는 제주 농업학교가 있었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곳이 훈련소가 주둔하고 병원도 생겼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제주 공립농업학교가 천구백사십 년에 전농로로 이전을 하는데요.
음, 네.
학교 부지가 엄청 컸다고 하죠. 육만여 평이라고 합니다.
<gasps> 와, 학교 부지가요.
예, 그래서 그 남쪽으로는 지금의 삼성초등학교, 그리고 북쪽으로는 지금의 제주중앙여자중학교까지 다 이제 학교 부지였던 거죠.
음. <gasps> 가, 다 학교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부지가 크니까 전쟁이 일어나니까 얼마나 얘가 쓰기가 좋습니까?
공립농업학교? 네. 그렇겠네요.
그래서 이곳에 육군 제오 훈련소에 제오 교육대가 생깁니다.
음,
그래서 그 한국전쟁에서 아주 큰 공을 세운 그 해병대 제삼 기도 이곳에서 훈련을 받기도 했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해병대 삼 기는 일반인들이 지원을 했고요. 사 기는 주로 학도병들, 그러니까 학생들이었죠.
음,
그래서 이들이 인천 상륙작전, 서울 수복작전의 주역이 됐고요.
그렇네요. 아, 네.
그리고 워낙 부지가 크다 보니까 훈련소와 함께 이제 육군 병원도 이 부지 안에 운영이 돼서 그래서 뭐 군인들만이 아니라 제주도민들 그리고 타지에서 피난민 온 분들도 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던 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아, 지금 전농로 하면은 왕벚꽃 축제라든지 그런 거리만을 저는 많이 생각했었는데, 아, 우리 제주시에서는 이곳에서 교육대가 있었고, 우리 가- 그 강정하면은 이제 강병대 교육대가 있는데, 아, 제주시에도 이렇게 훈련소가 있었고, 교육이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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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이제 제주항도 얘기하고 하고 있는데, 저희가, 어, 사실 제주항 하면은 제주를 떠나 또 전쟁에 참가한 우리 제주 군인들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맞아요.
어, 생각하니까 그 고향을 떠나고 가족을 떠나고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네, <laughs> 예, 예.
뭐 이런 마음도 가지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사실은 이제 훈련받은 군인들이 아니고, 이제 급조돼서 갑자기 전쟁 투입돼야 되는 그런 일반인 분들이었고, 특히 이제 학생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 어린 학생들이 또 이제 갑자기 전쟁에 투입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대부분이었죠.
그래서 제주항을 떠날 때 내가 과연 다시, 다시 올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이게 잘 전망이 되지 않는, 예, 기약 없는 이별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음. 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얼마나 그리움이 컸겠어요.
네.
그래서 그 이 영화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를 보면 그 명은의 아버지가 이제 그 명은에게 보낸 편지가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 내용이 제가 영화를 봤을 때 그 편지 내용을 읽어 들어보고는 아, 마치 제주를 떠나서 이제 가족들과 이제 헤어져서 이제 전쟁을 하는 도중에 이제 느꼈던 그런 고향에 대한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좀 같이 그 감정이 읽혀서요.
네. 네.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내용은 지금 이대로가 좋아에 나온 그 아버지의 편지 내용을 같이 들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아. 네. 아버지의 그 마음이 부성의 마음, 보통 우리 어머니의 마음도 얘기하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뭔가 이렇게 마음을 전할 때 또 뭔가 더 가슴 뭉클해지는 뭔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죠? 자, 영화 속에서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에서 어, 아버지가 딸 명은에게 음, 보낸 편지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우리 성우 이연혜 씨가 네, 어, 미리 또 녹음해 주셨거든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내 딸 명은이에게. 명은이가 아빠를 닮았다고 엄마가 얘기해줬어. 아빠가 얼마나 기뻤는지 아니? 아빠를 닮아도 엄마를 닮아도 우리 명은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아기일 거야. 명은이가 이 세상에 나올 때 아빠가 곁에 있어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 하지만 아빠는 명은이를 잠시도 잊은 적이 없어. 늘 우리 명은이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고 잠을 잘 때도 명은이 꿈을 꾼단다. 이제 곧 아빠가 제주도로 가게 되면 명은이랑 언니랑 엄마랑 다 같이 살게 될 거야. 우리 명은이 아빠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야 해. 아빠는 늘 명은이를 지켜보고 있을 거야.
아, 네. 어떻게 들으셨어요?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 담긴 그 딸에게 띄우는 그런 편지글, 네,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네, 네.
어, 진짜 어제가 사실 또 우리 팔 일오 광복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저는 그 안중근 의사의 어머니의 <laughs> 편지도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조마리아 여사. 네, 그렇습니다.
네, 그죠. 예전에 우리 영화를 통해서도 또 소개도 해드렸었는데, 아무튼 그런 그 마음이, 가족에 대한 마음들이 느껴졌고, 어, 이 전쟁에서 살아서 제주로 돌아오신 분도 계시지만, 사실 또 유명을 달리해서 세상을 떠난 분들이 참 많이 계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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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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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또 이 동문 로터리에는 해병 혼탑이 있죠.
네.
네.
그 제주 해병대 이야기는 일단 다음 주에 더 자세히 해드릴 예정에 있고요.
어, 네네.
예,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동문 로타리 가시면 뭐 이제 그 로타리 가운데 크게 이제 탑이 하나 세워져 있죠.
네. 네, 맞아요. 네.
잘 아시겠죠? 그래서 해병 혼탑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그래서 원도심의 대표 상징물인데요.
네.
그 어, 이제 이제 정말 한국 전쟁에 큰 공을 세운 해병대 분들을 이제 기리고 기억하는 그런 상징물입니다.
음,
그래서 그 어, 해비역, 어, 예비역 해병들이 앞장서서 이제 창설, 그러니까 해병대 창설 십일 주년을 맞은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오일 날 제막식을 했는데요. 그 삼각뿔대 모양의 첨탑의 높이는 기단 일 점 팔삼 미터를 포함해서 십 미터에 이르고요.
네. 네, 네.
탑의 그 북쪽 면에는 해병혼이라는 글자가, 글씨가 새겨져 있는데 그 탑의 이름에도 숨겨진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그 우리가 이게 해병혼이라는 글자 중에서 그 혼이라는 한자어가 있는데 그 혼의 이제 그 오른쪽에 보면 이제 그 오른쪽 글자의 제일 위에를 보면 이게 점이 하나 찍혀 있거든요.
어, 그래요? 네.
위로 이게 딱 점이 찍혀 있는데 그게 귀신 귀자예요.
네.
그래서 그 위에 꼭지가 있는데 그 꼭지를 이제 그러니까 그 그것을 이제 그대로 쓰면 정말 죽은 혼이 되어버리죠.
음, 음, 아,
귀신 귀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죽은 혼이 되어버리니까 이 해병대 혼은 살아있는 혼이다.
네. 아,
이거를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한자 위에는 붙은 꼭지를 떼어버립니다.
네.
떼서 한자를 썼어요.
아, 네.
그래서 한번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면 귀신 귀자가 아니고 이제 새로운 한자.
아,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죽은 혼이 아니라 살아있는 혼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한자의 예, 그 조금 이제 모양을 바꾸죠.
음, 아니다. 아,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예, 그런 또 숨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살아서 늘 우리 여- 곁에 있는 것처럼 또 그분들을 더 기리고 싶은 마음에 아, 이런 또 숨겨진 이야기까지 여러분 오늘 들으시고 이제 동문시장 갈 때마다 이 해병 혼탑 보게 되면 이 한자도 또 한번 유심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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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이 해병 혼탑에는 추모 문구도 적혀 있잖아요.
네, 예, 네.
그 내용도 우리 심금을 울리는데 한번 좀 소개해 주세요.
여기 탐라의 푸른 넋, 넋이 엉켜 탑이 되다. 갈리온 땅덩이 위에 통일의 횃불, 횃불을 높이던 해병호는 솟아나니 평화를 염원하는 상 앞에 결애여 옷깃을 여미시라.
음,
그래서 이런 문구가 있는데요.
음,
그래서 그 문구를 통해서 어, 알 수 있는 것처럼 이제 해병대들이 목숨을 걸고 지키려고 했던 것, 어, 나라만이 아니고 가족, 그리고 고향, 그리고 우리 모두의 평화입니다.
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그 평화, 전쟁 중에서도 가졌던 평화의 희망을 기억하시면서 올해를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고스란히 지금 전해져 오고 있는지, 우리가 또 그것들을 되새기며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감사하게 생활하고 있는지, 그럴까, 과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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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마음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좀 기릴 수 있는 마음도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해병혼탑 가셔서 한번 이제 쭉 살펴보시고 같이 이제 기억만 해주시는 것도 큰 힘이 되니까요.
네, 네, 네. 음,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지키고 싶었던 그 평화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죠. 우리 사육삼칠님께서 전쟁을 수행하는 건 힘없는 서민, 예비 군인들이지만 전쟁을 기획하는 건 힘있는 정치인들이 하죠.
음, 아, 네,
이 언론이 힘없는 우리 서민의 편이길 바라고요.
네,
우리 도민의 방송, 제주방송이 그런 또 도민의 방송으로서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주셨는데, 맞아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말씀이시네요. 늘 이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제일 피해를 보는 건 바로 이 국민, 우리 또 서민이잖아요.
예. 그리고 약자들이 가장 많이 피해를 받죠.
약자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또 마음을 아, 같이 또 오늘 나눠주셨네요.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드라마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올해가 육이오 정전 칠십 주년입니다.
네,
그래서 나우 제주에서 특별기획으로 마련을 했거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네.
자, 오늘은 네, 많은 분들이 좀 생소했지만 <laughs> 그래도 꼭 한번 보면 우리 제주 출신의 감독이고 하니까 이 영화, 네.
예, 예, 지금 이대로가 좋아요. 꼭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대로의 우리의 모습도 네, 한번 살펴보고 <laughs> 네, 어, 여러 가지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는 약간 해병대 이야기 더 해주신다고 하니까 또 어떤 영화, 어떤 드라마일까 기대하면서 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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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함께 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육이오 정전 칠십 주년 특별기획 드라마와 영화 속 제주 평화기행. 이 프로그램은 방송통신위원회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지원받아 제작한 것입니다.